구월 팀 컬러 포지션 티어 리스트 정리해봤습니다.
팀 컬러.
첼, 레, 바, 민, 잉, 유. 에스에스에스 등급이야? 와, 국대에서는 근데 잉글랜드밖에 없네, 에스에스에스 등급이. 야, 진짜 인게임에서 바르셀로나 많이 컸다. 에, 진짜 에스에스에스 등급까지 올라오고.
옛날이랑 달라. 와, 옛날에는 바르샤 진짜 그 수비랑 키퍼 때문에 아예 안 했는데.
그래, 맞아. 그렇게 생각하면은 진짜 아까 말했듯이 골키퍼 테어슈테겐이 많이 좋아진 거라니까.
그치?
바르샤 박준유랑 김찌롱 때문에 떡상한 것 같습니다. 어, 찌롱이가 아, 찌롱이 좀 대회 우승하면서 바르샤에서.
아,
근데 그건 아닐 것 같고 형님. 이거 이제 바르셀로나 그 전부터 조금 이제 인기가 좀 있었습니다, 형님. 예.
맞아요.
그 전부터 이제 사실 골키퍼, 그 다음에 토츠, 그 걔 누구야, 아라우오랑 질쿤데가 살아나면서 사실 좀 큰 건 있죠.
맞지?
예. 에스에스 등급, 맨유가 에스에스 등급까지 오네.
프랑스, 네덜.
프랑스, 네덜, 리버풀, 인터르, 그 다음에 에이씨 밀란, 스페인, 브라질.
여기 네덜란드 보이네. 음.
스페인?
스페인이 생각보다 높다.
아, 근데 스페인도 조, 안, 여기 비슷하게 들어가니까.
음.
어. 이건 맞잖아, 여러분들.
그치?
아, 그러니까 스페인이 거의 여기 비슷한 느낌이라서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아.
음. 근데 가, 맞아. 근데 하드워크 때문에 가성비 금카들이 많기는 해. 스페인이.
아도. S등급, 맨시티, 대한민국. 와, 근데 대한민국 진짜 많이 내려갔다.
와, 대한민국. 그러니까요.
진짜. 아, 대한민국 많이 내려갔다, 여러분들.
와, 디씨가 저기 있네. 와, 하드워크보다 디씨가 높네. 단일 컬러로.
왜냐면
네.
급여도 한몫하지 않을까? 아니라 이게 왜냐면 이게 하드웍이 진짜 약간 고금액대로 가면은 급여 다 채울 수 있는데 약간 애매하게 저금액대 중간으로 급여 많이 남을걸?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어.
음.
여기는 급여 딱 채워주지 않을까?
그치, 될 것 같아요.
급여 오르면 씨씨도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요?
뭔가
씨씨요.
씨씨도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이백칠십까지 되면은 아마 씨씨도 이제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형님. 예. 이탈리아가 여기 있는 것도 나도 좀 신기하긴 한데 이탈리아는 레전드 선수가 많은 게 장점인 것 같아.
맞아. 아, 그거 쓰려고 사람들이.
어, 레전드 선수가 많기 때문에 여기 버티는 거지.
맞지?
그거 아니면 얘 내려가지.
파리도 생각보다 근데 사람들 많이 안 해. 근데 진짜.
근데 생각보다 진짜 빨리 안 하네.
어, 생각보다. 항상 그 볼란치가 아쉬워서 그런가? 근데 피오렌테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아요. 피오렌테는.
삼 강 체제를 무너뜨린 바르셀로나. 그쵸. 삼 강 진짜 원래 레알, 첼시, 뮌헨 이게 완전 삼 강 체제였는데 이제 바르셀로나가 들어오면서 진짜 그래, 이거 막 미패도 이뻐 심지어.
뮌헨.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와, 이분 팀도 좋으시다.
바르셀로나는 여러 가지 중에서 이 미패 이쁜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
벨라 형님.
감성도 쓸 수 있고 맞지?
지금 미네 오 위, 오 등에 떨어졌어? 어, 사 등 아니야?
미네는 항상 미패 맞추기는 게 좀 빡세니까.
그렇죠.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바르셀로나 얼마 올라올 만했다 상이라.
인정.
그래요. 아무튼 이렇게 좀 됐고요.
포지션 몇 티어?
아, 선수들.
호돈이야 뭐. 호돈, 호날두, 아우네.
와, 이십사 토츠 라우타로가 여기 있네?
와, 라우타로가 일 대장이라, 일 대장이라고?
공격수 스트라이커 라우타로가 일 대장이야?
와, 라우타로 근데 좋긴 해 근데 진짜.
좋아요?
나 근데 전 시즌 안 쓰고 이 전 시즌밖에 안 써봤는데.
나도 나 노미니까지만.
어, 이거, 이거, 이거 급가 개사기였거든.
어, 이게 되게 좋구나. 금카 쓰는데 개질입니다. 아니 형님, 이거 금카는 백칠십칠 조야?
와, 금카 쓰면 이거 지리죠 이거는. 와.
<laughs> 진짜 존나 비싸다.
그치.
근데 나도 소문은 듣긴 했어. 이게 진짜 현역 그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막 혹은 막 그 케미 받으면 개사기라고.
네. 아, 이거 라우타로가 그렇긴 해.
거의 뭐 제비급으로 좋다는데?
어, 근데 좀 그런 느낌 나긴 해요 라우타로가.
S등급에 이거 들어왔네. 셰우첸코.
오, 신상 들어왔네. 이안 라이트.
와, 근데 라이트는 아직도 여러분들 여기 있긴 하네.
러쉬랑.
어, 러시랑 라이트는. 물론 이제는 사실 이게 은카 정도 돼야 이거 힐, 힐투볼로 나가니까.
그치 그치.
근데 은카가 한 구 조 정도 하거든. 러시, 저, 저 라이트가 십 조네.
음.
어, 한 요 정도급 하는데 요새 보면은 막 돈 많은 분들은 사실 이 정도 사니까.
맞아요.
아, 근데 K는 아무리 생각해도 나 K는 진짜 별론 것 같아.
근데 K는 그때 들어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팀 컬러 때문에 쓰게 되니까 티어가 올라가는 게 아닐까.
아, 아, 아.
응, 그거 아닐까요? 겹쳐서. 왜냐면 잉글랜드 미네 이쪽이 사람들 많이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써야지.
제 생각에 이게 에스에스인데 이게 S인 이유가 가격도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금카 기준이잖아.
아, 너무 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금카 정도는 이제 톱자리에 쓸 수 있는데 이게 씨호날두도 누가 봐도 좋잖아. 근데 씨호날두는 너무 비싸서 여기에 못 들어간 것 같아.
맞아요. 아니 그 일가 삼십 몇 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사카가 그때 사십 조였단 말이야.
맞아, 삼십 몇 조 그럴걸? 이거 봐, 삼십.
씨유두가 너무 너무 가격까지 고려하면은 솔직히 이제 너무 비싸니까.
가봐야지. 맞아요.
어. 와, 근데 가격 기준에서 A등급에 와킨스가 있네?
그러게. 어, 와키스 좀 신선하다.
이거 잉글랜드 팀 컬러 때문에 많이 쓰는 건가?
그렇죠. 어, 이제 금카 알바 없네 이제.
아, 이거 약발 산데 그래도 사람들이 좀 쓰나 보다.
그러게요.
이런 걸 좀 알아야 이제 나중에 스쿼드 짤 때 조금 좀 들어가고 하는 것 같아요.
케인은 뮌헨 현역하면 쓸 수밖에 없어.
그쵸.
그치 그치 그치. K는 어, 신상 씨유 최군커가 출시하자마자 바로 스트라이커 티어 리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저력을 보였다. 셰우첸코 얼마야 일 카?
쉬어도 근데 꽤 칠 텐데. 사 조.
그러니까 봐봐, 호날두는 삼십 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아, 이거 그러네. 오, 이 정도 쓸 수 있다는 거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거 은카 칠 조잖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 목록에 들어가는 거지.
그치.
캠레반도 보면은 금카로 치면 대충 육 조대잖아.
한 삼, 이게 삼 조잖아? 육 조. 비슷하네.
아, 그래서 하는가 보다. 아무튼 뭐 우리가 어 뭐 많이 쓰는 선수도 있고 아닌 선수도 있지만 뭐 이해할 수 있는 선수도 있고. 예.
저기 써있네요. 구월 팔일 기준이고 상위 오천 명 대상으로 데이터 참고했네.
음.
아무튼 요런 느낌도 있다. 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캡 금카 생각보다 많이 써, 레반 금카를. 스카우터 너님이 짜준 왜 스쿼드 바로 유기했더라. 토츠 금카팀 간다던데.
잠깐만, 임마 방송하고 있나? 어.
스카우터요? 방송하나?
너 일로 와봐.
토츠 금카 보고 있네. 그래서.
동생아, 형이야.
아이고, 형님 오셨습니까? 아유, 어쩐 일이십니까?
어, 형이 짜준 외햄 어디 갔어?
왜, 왜 갑자기 오셨지? 아, 외햄이, 아, 여기 있죠, 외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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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유,
<laughs>
어,
아, 아,
어, 어, 토츠인데 저거?
뭐야, 어디 갔어?
그, 아유, 어딨니? 아, 여기, 여기 외햄 있죠? 여기, 아, 형님이 해주신 거 있잖아요, 여기.
아니, 그거 말고 네 팀에 어디 있냐고.
아니요, 아니요, 전혀 시간 낭비 안 시켰습니다. 어.
아.
아, 이, 이거 구매만 하면 돼요, 형님.
뿌꾸형 이 사람 자기가 스쿼드 대통령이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 형님, 어차피 그러면은 이렇게 된 김에 시원하게 그냥 홍보나 한번 하겠습니다. 저 이미 마음 이걸로 잡았거든요, 형님.
뭐야 이씨.
그, 토츠 데스트 구합니다, 형님들. 어차피 제 팀은 이렇게 다 됐고, 이왕 이렇게 된 김에 홍보나 한번 할게요. 형님들, 그, 토츠 데스트 금카 좀, 그, 팔아주실 분 구합니다. 예, 저는 그, <laughs> 아니요, 아니요.
베스트. 여기 있는데.
여기 있잖아.
아니, 아니, 스쿼드를 무시한 게 아니라,
있는데?
뭐야, 테스트 있는데?
그 스쿼드를 무시한 게 아니고요. 아유, 너무 비싸요, 형님.
아, 맞네 이씨.
아, 비싸서.
좀 싸게 주실 분을 구하고 있어요.
아, 싸게 주실 분.
아니, 돈 아까워가 아니라 선수를 다 사야 돼요, 선수를. 아유, 배신, 여러분, 배신이 아니고요. 배신이 아니고.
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내 팀 급여 이백칠십이면 어떻게 올려요?
아유, 그런 게 아니고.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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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 팀
음. 형님, 근데 이거 무조건 풀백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없는 매물 구하는 것도
풀백이요?
아니, 형님 근데 이거 왜, 에, 아니 근데 맨디 카르발 둘 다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는 키퍼 올릴까 생각했거든요.
오, 어떻게?
근데 요즘 형님 아시다시피 윙에 좀 투사, 투자하는 추세라 풀백 올리는 게 더 낫지 않아요?
야, 윙에 모드리치 어때? 씨유.
코어라인은
카카백으로.
나 얘한테 물어봐야겠다.
개인적으로 바꿀 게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모드리치 그거 속가 좀 나오지 않아요?
우리 뿌형 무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속가 많이 오른 걸로 알고 있어서.
맞아, 맞아, 맞아.
형님 저는 이거는 제 기준에는 그거긴 해요. 어차피 이거 신규 왼발 나온 게 없잖아요.
예, 예, 예.
스네이더는 어차피 형님 채, 그 취향 아니지 않아요?
아, 저 죄송한데
형님 취향 아니라고 생각해서.
또 영양가 없어서
하면서 왜 더 물어보는 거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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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백 개 환불 되나요?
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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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쨌든 형님, 아니 이거 키퍼 어차피 식타 쓰시잖아요.
예, 좀
그냥 얘네 올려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가려봐. 아, 이렇게요. 아.
팀을 굴리는 거는 걍 킹구도 할 거.
아, 여러분들 그냥 예, 제가 알아서 할게요. 뭐 크게 예, 한번 물어보긴 했는데 저 친구도 그랬잖아.
별거 없네요?
저 친구도 내가 준 팀으로 안 했잖아.
역시 스카우트 금밖에 몰라.
맞아요.
나도 저 친구가 해준 팀으로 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예, 예.
인정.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낫겠다. 그냥 만 원 그냥 여러분 날렸다 생각하고 어쩔 수 없지 뭐. 음.